우리의 장 건강이 다 이렇게 manage가 되고 컨트롤이 되는데 이 우리 세포 수보다 더 많은 게 우리 몸에 있는 이 박테리아 삼십팔 trillion, 삼십팔 조죠. 우리 세포가 삼십 조인데 어, 이렇게 중요한 역할, 그러니까 우리의 건강을 다 관장을 한다는 거예요. 너무너무나. 그래서 음, 그거를 이제 알고 있고 마이크로바이옴 이 자체가 건강하게 있어야지 우리가 그 매일매일 어떤 무언가를 먹고 무언가를 소화를 하잖아요. 저희가 하다못해 우리가 쉬고 자는 시간에도 우리 몸은, 우리 장은 계속 일을 하고 계속 영양, 쓰레기 이런 거 갖다 정리를 하고 하는데 마이크로바이옴 이게 좋아야지 우리가 장 소화만 소화가 건강해질 뿐만이 아니라 더 more, much more thing을 임팩트를 한다는 거예요. 전체적 건강을. 그래서 우리가 그 이 많은 사람들이 아무리 좋은 걸 먹어도 효과가 없다든지 이제 아니면 오랫동안 효과를 어 뭐 못 보고 힘든 상태, 건강 상태든지 이런 게 이 마이크로바이옴 때문일 것인 게 많은데 이거는 정말 여기에서는 스트레스나 우리가 하다못해 몸의 그 여행 중에 예, traveling이라는 이유를 썼는데 traveling이라는 게 우리가 바이오 리듬이 깨지잖아요. 시간도 바뀌고 장소도 바뀌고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도 우리가 장, 이 마이크로바이옴 환경이 영향을 받고 그리고 특히 우리가 병원 약이 안 좋고 그런 게 병원 약에서 이제 항생제가 굉장히, 굉장히 많잖아요. Antibiotics. Antibiotic이 저희의 그 장의 환경을 갖다 굉장히 또 안 좋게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저희가 먹는 음식들, 음식들이 안 좋은 게 많고 뭐 설탕 들어간 거 하다못해 잠을 잘 못 자고 그러면은 우리 그 마이크로바이옴이 다 깨진다는 거예요. 밸런스가. 어, 그리고 좋은 유익균, 유, 유해균 이런 유익균, 유해균의 밸런스가 굉장히 잘 맞아야 되는데 그게 깨지고 이 그래프는 그냥 제가 지나가 보여드리는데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 장에 관련돼서 많은 우리가 그냥 알기로는 변비, 뭐 쿡쿡 쑤시고 아프고 뭐 쉽게 예민한 장 때문에 설사나고 발 그, 그 뭐라지? 이게 뭐 속이 뒤집어질 때도 있고 쓰릴 때도 있고 그 더부룩할 때도 있고 어 이제 하여튼 그렇잖아요. 이제 그러는데 음, 예민해서 설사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런 게 그런데 이제 여자들이 더 이 빨간 그래프가 여자고 파란 게 남자인데 여자들이 더 이제 안 좋은 경우가 많고 그러니까 또 아이들한테도 영향이 가겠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요새 좀 안다고 유산균, 유산균 제품을 찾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요거트, 요새는 이제 좀 유행이 콤부차죠. 콤부차도 먹고 김치나 피클 같은 거 제품에서도 이제 발효식품에는 유산균이 있다고 해서 먹는데 절대 그런 제품이 완벽한 우리의 그 장 환경을 만들어주지 않는 이유가 여기 밑에 다섯 가지 이유 이상들이 있는 거예요. 이제 장에 있는 위산 때문에도 그러고요. 산소가 굉장히 완벽하게 이렇게 돼야 되고 이게 운반이 되고 packaging이 되고 우리가 이제 그 packaging을 뜯었을 때 그런 모든 것에 관련돼서 또 다른 균들이 또 침입할 수도 있고 어 이게 살아있는 유산균 설령 그, 그 음식에 살아있는 유산균이 있더라도 이게 죽을 수 있다는 거예요. 너무너무나 이거는 좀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wish는 하지만 working을 제대로 할 수 없는 그런 어, 제품들이고요. 어, 그리고 어, 우리가 정말로 건강 이 microflora라고 마이크로바이옴 환경을 만드는 이런 거가 다 좋으려면 사실 우리가 우리 뉴스킨에는 프로바이오틱밖에 없었는데 prebiotic하고 postbiotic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제 아무리 건강하게 살고 건강하게 먹더라도 이거가 어, 그, 그 건강한 다이어트나 건강한 어, 실생활이 매일매일의 삶이 이 microbiome을 개런티를 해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특별히 이제 이번에 나오는 제품에는 prebiotic과 postbiotic의 그 중요점과 강점이 다 들어가 있는 거고요. 그 유산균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여기 왼쪽에 써 있죠?
Okay, sorry.
Prebiotic하고 postbiotic이 정말로 microbiome에 영향을 주는 것은 바로 그것이란 그 두 가지라는 것. 어, 그리고 여기에 구십오 퍼센트의 미국 사람들, 그러니까 현대인이라고 할 수 있죠. 그 사람들이 어, 그나마 이 마이크로바이옴 환경을 조금 이제 건강하게 할 수 있는 게 fiber인데 섬유소인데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충분한 그, 그 fiber, 섬유소를 먹고 있지 않다 이거죠, 식단에서. 여기 보면은 진짜 이십 퍼센트도 안 되는 게 average 사람들이 먹는 거예요. 십오 퍼센트, 십육 퍼센트, 십칠 퍼센트? 그러니까 굉장히 모자른 거죠. 그래서 굉장히 과학적인 어려운 그래프랑 굉장히 어려운 말들이 많이 나왔었는데 그 중에서 저희 나오는 제품 뭔지 아, 아세요? 그때 킥오프 때 얘기하셨는데 저희는 drink예요. 드리, drink, microbiome drink. 거기에 키 그 그 재료가 ingredient이 네 가지가 있는데 여기 써 있는 것처럼 이제 여기서는 회사에서는 이제 엑스오에스하고 비피엘 원 뭐 이렇게 돼 있지만 그게 첫 번째 게 prebiotic인 거고요. 그 재료인 거고요. 그 두 번째가 postbi, postbiotic, 그 다음에 어, 저희에게 그 장과 그 신체 에너지를 줄 카페인이 어느 정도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석류에서 추출물이 들어가서 굉장히 강력한 그 항산화 역할을 해줍니다. 그리고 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 benefit은 어, 어쨌든 장 건강, 그 저희가 끝까지 그 장, 장에는 여러 가지 장기가 있잖아요. 대장, 소장, 위장 막 이랬는데 그 여러 가지 장의 건강, 마이크로바이옴, 그리고 너무너무나 중요한 게 그 유익균과 유해 박테리아의 아주 완벽한 밸런스, 어, 그리고 소화 장애 문제 모든 것, 그리고 몸이 그냥 항상 좀 겔겔하고 축축 처지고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어, 다운이 되고 그런 사람들한테 이제 건강한 에너지를 주고요. 그리고 어, 또 회사에서 테스트 해본 결과 부작용은 전혀 없었어요. 하나도 부작용이 없었고요. 그리고 어, 뭐 sugar나 artificial 뭐 첨가물이나 그런 건 전혀 없고요. 그리고 당연히 항산화, 저희 항산화 protection을 저희 보호를 해주는 거를 역할을 해주고요. 어, 그래서 여러 가지 건강에 우리가 additional 저희가 먹는 거에 또 첨가를 해서 다른 우리가 효과를 더욱더 볼 수 있고 더욱더 건강해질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패킷에 돼 있고요. 이제 음료, 뭐 물이나 음료에 타 먹으면 되고요. 이름은 Nu biome이야. Nu biome. 이름 좀 참신하죠? 그리고 맛은 이제 라즈베리, watermelon, 레모네이드래요. 그러니까 레모네이드 맛인데 라즈베리, watermelon 이제 flavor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vegetarian friendly고요. 뭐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제 색소 이런 것들 첨가물 없는 거고요. Gluten free고요. 어, 회사에서 얘기하기로는 이거 하루에 한 팩 먹어도 되지만 두 팩 먹는 거를 좀 권한대요. 하루에 두 번. 그리고 어, 삼월 구 일 바로 다음 주죠. 다음 주와 다다음 주에 바로 그 트레이닝이 있을 거고요. 트레이닝 들으셔서 더 어, 잘 이해하시도록 하시고요. 그 중요한 날짜와 중요한 날짜가 근데 나왔어요. 여기에 삼월 칠 일 곧 팀 엘리트 사장님들은 샘플을 받으실 거고요. 근데 샘플 set은 저렇게 예쁘게 생기지 않았다고 해요. 바로 과학 조금 이제 그 샘플 set으로 만들어진 건 조금 다르게 생겼다고 하는데 그걸 받으시고요. 저희가 이제 항상 신제품 그 sharing code를 받잖아요. Account마다. 그래서 삼월 이십일 일 날 이제 그 전에 이제 이메일을 받겠죠. 그 account 받지만 sharing을 이십일 일 날 시작해서 바로 이틀 후에서부터 저희가 일주일 동안 어, 살 수가 있는 거예요.